어깨 니트 숄이 세트로 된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어, 소재가 면 백 퍼센트, 코튼 백 퍼센트로 되어 있고 얇은 소재라 여름에 그냥 손빨래 하셔도 굉장히 빨리 마르고 촥 털어 넣으셔도 주름 쉽게 가지 않는 디자인이에요. 사이즈는 칠십칠 분들까지 가능하시고요. 가슴 단면 오십사 센티미터예요. 제가 이제 보통 모피 판매할 때 오십사 센티미터는 칠십칠 분들까지 가능한 사이즈로 하고요. 저는 지금 육십육 사이즈인데 사이즈 예쁘게 잘 맞습니다. 올해 컬러가, 어, 퍼스널 컬러가 트렌드 컬러는, 어, 버터 옐로우라고 너무 진한 옐로우보다 이렇게 약간 버터가 한 방울 섞인 듯한 그런 톤이 유행이거든요. 거기에다가 옐로우와 또 찰떡인 연 그레이 톤이 같이 매칭이 되어서 스트라이프 느낌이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슬림해 보이고요. 거기다 조금 더 유니크하고 상큼 발랄한 느낌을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니트 어깨 숄더 매칭 같이 가능하고요. 이렇게 단품으로 입으셔도 되고 우리 이제 꽃놀이 가실 때는 좀 상큼 발랄 하셔야 되잖아요. 이런 식으로 어깨 솔 하나 걸쳐주시면 또 느낌이 굉장히 틀려요. 저는 이 디자인도 되게 좋은 게 이 니트가 여기저기 활용하기 굉장히 좋으시고요. 가지고 계신 다른 옷들과 어깨 숄더로 매치하셔도 예쁘실 것 같습니다. 우리 비행기 많이 타잖아요. 이제 휴가 갈 때도 비행기 안에서는 춥기 때문에 이렇게 얇고 편안한 소재의 긴팔 셔츠 하나 가지고 계시면은 여기저기 두루두루 잘 활용하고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주문과 동시에 그 다음날 배송 가능하고요. 어, 빨리빨리 주문해 주시면 배송 더 빨리 받으실 수 있으니까, 어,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저 카톡 프로필이나, 어, 채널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